여러분 안녕하세요. 택시 일상을 공유하는 달리고입니다. 오늘은 세차를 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셀프 세차장인데요. 저는 한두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셀프 세차장에 와서 대청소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세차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법인 택시 이 년 정도 하면서 교대자분이 계셨거든요. 그분한 세차하는 법 같은 거를 배운 적이 있습니다. 법인 택시는 한 대의 차를 두 명이서 혹은 세 명이서도 공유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교대자한테 줄 때는 사용한 차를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그 교대자한테 줘야 되기 때문에 상대방이 원하는 그런 세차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손님분들도 항상 깔끔하다고 해주시고 그 법인 택시를 안 하시고 바로 개인 택시로 가신 분들은 이런 방법을 잘 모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어, 실내 세차를 먼저 하고 그리고 실외를 진행하게 될 건데요. 실내 세차를 할 때는 이 마른 수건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내를 보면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먼지들이 좀 쌓여 있습니다. 카메라에도 보일까 모르겠는데 일단 마른 걸레로 먼지를 일으키듯이 먼저 한번 싹 닦아줍니다. 그 전에 마스크를 좀 착용하겠습니다. 먼지가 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마른 수건으로 닦아줍니다. 한번 먼지를 일으켜 주는 겁니다. 이따가 또 에어건으로 불 거기 때문에 손잡이 안쪽도 위에 같은 데나 이런 데도 많이 쌓여있죠, 먼지가. 여기 봐요, 여기 먼지가 너무 많잖아요. 여기 손님분들이 손이 많이 가는 곳이기 때문에 마른 걸레입니다. 가볍게 한번 싹 해줍니다. 그리고서 이제 실내에다가 바람으로 좀 먼지를 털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먼지만 털었는데도 많이 깔끔해졌거든요. 여기 보셔도 먼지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어, 하지만 아직 완벽하게 깨끗하진 않기 때문에 이제 외부 세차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외부 세차를 하러 이 실내로 들어왔고요. 밖에 상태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사실 기계 세차를 돌려도 되지만 이렇게 셀프 세차를 하면서 자기 차량 상태도 확인할 수 있고, 아무래도 기계로 못 닦는 부분들, 어, 완벽하게 닦이지 않는 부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이제 셀프 세차로 청소를 하는 편입니다. 이제 외부 청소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 텐데요. 본인이랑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비교하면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외부 세차 순서는 일단 안에 있는 바닥 매트를 먼저 밖으로 꺼내고 스노우폼으로 차에 먼저 뿌리고, 그리고 고압수로 어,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먼저 펼쳐놓습니다. 어, 이렇게 뿌려놓고 휠은 솔로 닦습니다. 그리고 건조하기 때문에 불었다고 생각이 들면 바로 고압수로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꺼내놨던 발매트를 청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양모 수건입니다. 물기 흡수에 좋더라고요. 이제 바로 물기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할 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문을 열어요. 보면 이쪽에도 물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이나 더럽거든요. 그래서 청소를 해줘야 됩니다. 문 네 개 다 마찬가지. 여기 사이까지 이렇게 닦아줍니다. 음, 트렁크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석구석 닦아주면 됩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휠을 닦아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건을 깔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집에서 다시 깔기 때문에 이건 간단히 그냥 이렇게 깔고 드릴게요. 물을 흡수하니까 되게 무겁네. 그리고 탈수기가 있어서 탈수기도 이용했어요. 나머지 물기를 좀 더 닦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빼놓은 매트를, 매트 청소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한번 깔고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트를 거꾸로 집어넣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설치를 해줍니다. 어, 이렇게 세차가 끝났습니다.
어, 제가 택시를 하기 전에는 에어건으로 차량에 먼지를 제거하거나 아니면 문틈에 있는 물기는 제거를 하지 않았었습니다. 음, 그런데 어, 택시를 하고 나서부터는 아무래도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청결하게 또 쾌적하게 관리를 해서 저도 기분 좋고 아마 손님도 기분이 좋을 아주 간단한 방법 같습니다. 어, 이 영상을 보시고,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달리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